안녕하십니까. 권소장의 법원경매 권순형 소장입니다. 신축 아파트 단지들이 꽉 들어찬 이곳에서 감정가 이십이억짜리 준주거지역 땅이 칠억 원대까지 떨어졌습니다. 무려 십오억이 허공으로 날아간 셈이죠. 무슨 큰 문제 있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셨나요? 아닙니다. 오늘 이 물건 왜 이렇게까지 유찰됐는지 그 이유와 함께 지금 낙찰받으면 수억 원을 버는 이유를 공개하겠습니다. 이 땅은 활용도가 가장 높은 준주거지역이며 가시성이 좋은 코너 땅으로 토지 면적만 이백이십육 평입니다. 그런데 왜 삼십사 퍼센트까지 떨어졌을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첫째는 높은 금리와 공사비 상승으로 인한 투자자들이 몸을 사리기 때문이고, 둘째는 입주 초기 과열됐던 거품이 빠지며 숨고르기 하는 타이밍에 경매가 나왔기 때문입니다. 감정가는 평당 약 구백구십만 원이었고 현재는 유찰에 유찰을 거듭해서 평당 삼백사십만 원대까지 내려왔습니다. 이 정도 가격이면 토지 매입 비용을 획기적으로 줄여 신축 후 매각 시 엄청난 시세 차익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주변에는 이미 대단지 아파트와 깔끔한 상가 건물들이 들어서 있습니다. 현재는 나대지 상태로 복잡한 명도 문제 없이 낙찰 후 즉시 활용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지구단위 계획에 따른 건축 제한 사항은 없는지 입찰 전에 반드시 사전 확인이 필요해 보입니다. 대출은 개인 신용도에 따라 차이가 나겠지만 나대지의 경우 낙찰가 팔십 퍼센트까지 가능합니다. 입찰 전에 대출 가능 여부도 확인을 해보셔야겠습니다. 경매가 처음이라 어려우신 분들은 저희 권소장에게 의뢰해 주시면 입찰부터 명도까지 확실하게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인근 실거래 내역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인근에 거래된 실거래 내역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번 물건 위치는 여기고, 어, 이번 물건은 대지 이백이십칠 평 준주거지역에 위치해 있습니다. 남측으로 왕복 사 차선 도로를 접하고 있고 동측으로도 왕복 이 차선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는 이십삼 년도 시월달 거래이고 대지 삼백사십구 평, 평당 천사백삼십만 원 정도의 토지 거래가 있었습니다. 여기는 이십이 년도 시월달 거래이고 대지 칠십삼 평, 연면적 백이십일 평, 평당 천칠백칠십만 원에 거래된 내역이 있고, 여기는 이십 년에 사용 승인된 다가구 주택 거래였습니다. 여기 이 차선 도로를 접한 요 건물이 평당 천칠백칠십만 원 정도에 거래된 내역이 있습니다. 여기는 이십이 년도 이월달 거래이고 대지 칠십이 평, 어, 평당 오백오십만 원 정도에 거래된 내역이 있습니다. 여기도 왕복 이 차선 도로를 접한 토지가 오백오십만 원 정도. 여기도 이십일 년도 일월달 거래이고 토지 팔십이 평 칠백팔십만 원 정도에 거래된 내역이 있습니다. 여기도 이 차선 도로를 접하고 있으며, 여기도 이십일 년도 구월달 거래 어, 칠십이 평이고 칠백이십만 원. 여기는 이십일 년도 이월달 칠십일 평 평당 오백오십만 원 정도의 거래된 내역이 있습니다. 여기도 왕복 이 차선 도로를 접한 토지입니다. 여기는 이십 년 십일월 달에 대지 백구십육 평 평당 어, 천백이십만 원의 토지 거래가 있었습니다. 어, 이번 물건은 이백이십육 평이고 현재 최저가는 평당 삼백사십만 원 정도의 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인근에 나와 있는 매물 정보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번 물건 위치는 여기이고 어, 바로 맞은편에 삼 층 상가 건물이 매매가 오십오억, 평당 이천육백만 원 정도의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대지 이백십일 평, 연면적은 삼백칠십칠 평입니다. 어, 현재 코너에 있는 이 건물이 평당 이천육백만 원 정도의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어, 여기는 대지가 나와 있고 매매가 칠억 오천만 원, 평당 천만 원 정도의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어, 대지 칠십사 점 육 평이고 어, 요 토지가 평당 천만 원 정도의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이런 왕복 이 차선 도로를 접하고 있네요. 어, 여기도 어, 나대지고 평당 천팔십만 원, 칠십삼 평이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어, 요 토지가 평당 천팔십만 원 정도의 매물로 나와 있고, 여기는 나대지 삼억 오천, 평당 오백이십만 원 정도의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대지 면적은 육십육 평이고, 어, 요 토지가 오백이십만 원 정도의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어, 여기도 이 차선 도로를 접하고 있네요. 물건 정보를 보겠습니다. 이공이사 타경 일공삼구육 번이고 대구지방법원 본원에서 이십육 년 삼월 십팔일 열 시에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소재지는 동구 지묘동 일삼칠삼 다시 일 번지, 물건 종별은 대지이고 토지 면적은 이백이십육 점 칠 평, 토지 매각 사건입니다. 감정가는 이십이억 사천팔백만 원이고 현재 삼 회 유찰 사 차이고 이십육 년 삼월 십팔일에 칠억 칠천백만 원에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입찰보증금은 칠천팔백만 원짜리 수표 한 장으로 준비하시면 되고 여기는 수성구 범어동으로 가셔야 합니다. 물건 위치를 보겠습니다. 이번 물건은 대구 동구 지묘동에 위치하고 있으며 바로 밑으로 어, 대구 외곽순환도로가 어, 지나고 있고 여기는 박원자시가 위치해 있습니다. 어, 물건이 위치한 지역이 연경지구에 위치하고 있으며 어, 북측으로는 팔공산이 위치해 있습니다. 어, 남측에 봉무아이씨와 봉무동 이시아폴리스가 위치해 있고 어, 서측으로는 서변 아이씨와 동서변동 아파트 단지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좀 확대해서 보면 이번 물건은 남측으로 왕복 사 차선 도로를 접하고 있으며 동측으로도 왕복 이 차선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어, 북측에는 스타벅스가 입점해 있고 주변 일대는 아파트 단지와 소규모 근린생활시설 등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이 토지가 이번 물건이고, 어, 이번 물건은 남측으로 왕복 사 차선 도로, 동측으로도 왕복 이 차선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주변에는 소규모 근린생활시설 등으로 형성이 되어 있으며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현재 최저가로 보면 평당 삼백사십만 원 정도로 용도에 맞으신 분들은 눈여겨보시면 되겠습니다. 매각토지 건물 현황입니다. 감정평가 시점은 이십사 년 십일월 십구일, 토지는 지묘동 일삼칠삼 다시 일 번지 준주거지역에 위치해 있고 제일 종 지구단위 계획구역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면적은 이백이십육 점 칠 평, 감정가는 이십이억 사천팔백만 원이고 이번 물건은 남측으로 왕복 사 차선 도로, 동측으로 왕복 이 차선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임차인 현황도 보겠습니다. 어, 말소 기준 권리는 이십이 년 일월 이십일이고 현재는 조사된 임차인 내역이 없습니다. 등기부 현황도 보겠습니다. 토지 등기부 현황이고 채권의 합계는 이십일억 육천만 원, 이십 년 일월 이십일 소유권이 매매로 되어 있고 같은 날에 근저당권이 농협은행에서 이십일억 육천만 원의 말소 기준 권리가 됩니다. 어, 농협에서 지상권 설정도 되어 있고요. 말소 기준 권리 아래는 다 말소 처리가 되며 이십사 년 시월 삼십일일 이미 경매로 진행이 되고 있는 사건이며 농협은행에서 청구 금액은 십팔억 사천만 원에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보신 지묘동 준주거지역 토지 평당 삼백사십만 원대라는 가격은 다시 오기 힘든 금액입니다. 하지만 큰 금액이 들어가는 만큼 철저한 현장조사와 입찰가 산정이 필수입니다. 경매가 처음이라 어려우신 분들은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저희 권소장에게 의뢰해 주시면 입찰부터 마무리까지 확실하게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도 돈 되는 경매 물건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